네, 인천이 보이는 라디오 미추홀릭 오늘 연수구에 찾아왔습니다.
청학동 주민센터입니다.
네, 청학동 주민센터입니다. 삼 층에 다목적, 다목적 홀에서 예, 다목적, <laughs> 다목적 홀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좋은 장소를, 네, 좋은 장소를 제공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 예, 감사드립니다. 어, 청학동 주민센터의 협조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면서 이번 게스트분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청학동 마을공동체 마을과 이웃의 대표로 활동하고 있는 윤종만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청학동 마을 공동체 학교 육 학년이고 이웃집 옆집에 사는 김미주입니다.
아, 반가워요.
아,
예, 저는 청학동 마을 풍물단 단장이고 안골 마을에서 살고 있는 이진입니다.
음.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최연소 출연이네요.
음, 특이하게 저희 <laughs> 이 어린이라고 해놨는데 <laughs> 우리 우리 미주양, 미주양 이 어린이라는 거에 대해서 뭔가 이 마음에 안 들다던가 그러지 않아요?
마음에 안 들죠? 뭐 바꿔줄까요? <laughs>
<laughs> 아니에요, 괜찮아요.
본인은 괜찮아요?
네.
본인은 어린이라고 생각해요?
아직은 어린이잖아요.
아, 그래요?
아, 고마워.
<laughs> 어,
아, 그, 급하게 변명을 하자면 최연소 출연이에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저희가 어찌할 바를 몰라서.
어, 그래 그래 그래요. 예, 어, 청학동 마을 공동체입니다.
음.
여기에 그 공식적인 이제 이름이 청학동 마을 공동체가 어떻게 만들어진 건지 간단하게 좀 소개를 좀 들어볼게요.
네, 십오 년 전에 저희 마을이 이제 토지구획 정리 사업지구였는데 이것이 이제 그 사업이 종료되면서 이 개발에 따른 부담금 형태로 지역 주민들에게 이제 그 개발 분담금이 부과되는 시점에서 이것이 이제 어려운 가정들 입장에서는 너무 과중하게 청산금이 나오게 돼서 이 문제를 지역 주민들 스스로 해결하기 위해서 어, 마을 주민들 한 육백여 명이 함께 뜻을 모아서 단체를 결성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음. 네. 어, 육백 명이나 뜻을 모아서.
음. 구성원들은 대부분 어떤, 어떤 분들이 계시는지.
네, 지금은 이제 마을 공동체 활동에 그 참여를 희망하시는 지역 주민들, 그리고 청학동에 살고 있지는 않지만 공동체 운동에 관심 있는 분들, 이런 분들도 함께 참여하고 계시고, 좀 이렇게 전문적인 영역에서 좀 도움을 주고 싶은 분들은
음. 음.
음.
고문이나 자문위원 또는 자원활동가, 또 마을 공동체 학교의 자원활동 교사 이런 다양한 형태로 참여들을 하고 계십니다.
네. 아, 시월 달에, 다음 달이죠. 네, 오백삼십 년 된 느티나무 축제가 있습니다. 네, 지금 다섯 번째를 맡고 있는 느티나무와 함께하는 마을 이야기, 축제 이야기를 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느티나무 축제니까 어떤 느티나무가 있는지 도대체?
예, 그 느티나무, 지금 저희 마을에 있는 느티나무가 이제 연수구 보호수로 지정이 되어 있는데요.
음.
연수구 보호수.
올해 이제 수령이 오백삼십 년이 된 나무이고요.
네.
임진왜란을 다 겪은, 네,
아, 다 겪은 나무네요. 네.
아, 이야.
그런 나무죠. 예.
음, 네.
그 나는 나무만 있는 거면 모르는데
예.
네.
사람들 여기서 단체 사진 찍은 게 있어요.
어,
아, 그게 이제 저희가 일 회 때
나무가 엄청납니다. <laughs> 이게
음, 네.
<laughs> 예.
규모가 와, 사람들 요만한데 나무가 지금 이만한 거예요.
음, 아, 이렇게 하니까 비교가 되네. 그냥 나무만 봤을 땐 잘 몰랐는데.
어, 나무만 봐도 잘 모르는데 바로 옆에 지금 뭐 이렇게 빈터같이 만들어서 아주 자그마한 아담한 공원 같은 어떤, 어.
음, 음, 나무 하나가 자체로 공원 같은.
있는데 바로 앞에 이제 건물이 하나 지금 막고 있거든요.
음,
요
음, 네,
네네.
건물.
집이, 예.
요, 요거구나.
이게 이제 요번에 <clears throat> 이번 시월 행사 때는 이 건물이 다 헐릴 거예요.
<laughs> 요번에.
오,
어.
예, 이번에 이제 연수구에서 어, 이거를 이제 매입을 해가지고 지역 주민들이 좀 많이 와서 전통 혼례를 이제 그 위에서 할 수도
음, 이거, 예. 음,
음,
있고,
보통 요즘에는 건물 때문에 나무를 베어내기 마련인데, 나무 때문에 주변 건물을 헐어서, 어,
야. 어, 그렇죠. 어우. 느티나무 함께하는 마을 이야기라는 축제가 어떤 건지 저희 단장님께서 조금만 알려주시겠습니까?
음, 아주 자세하게?
예, 예. 아는 만큼만 <laughs>
네.
아, 네.
알려드릴게요.
<laughs>
올해가 다섯 번째고요.
네.
다섯 번째.
또 매년 시월 달 둘째 주 토요일 날 이제 한다는 거 하고,
어, 음,
어,
그리고 이제 주민 스스로가
네.
네.
만들어가는 축제인데 외부에서 와서 이제 또 도우미들이 와서 같이 하니까 보기도 좋고 어르신들도 이제 와서 구경하느라고 많이들 오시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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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게 이제 소위 말하면 이제 마을 잔치가 되는 거죠.
음.
예, 예, 그러죠.
마을 잔치 같은 축제인 거죠? 청학동만의.
예, 예, 예.
어, 그리고 다섯 번째.
어, 저 부모님 모시고 한번 가야겠다.
야. <laughs> 그래. 어, 이거.
할머니 모시고 오면 좋아하겠다, 할머니.
<laughs> 일단,
어, 회원권 추첨도 있어요.
어,
오, 이제 사, 저희가 사진을 몇 개 갖고 왔어요.
음,
보니까는 이게 길놀이 사진이죠? 이거.
네, 길놀이 사진 맞네요.
요거.
네.
아, 요때 풍물단이 이렇게 뭔가 활약을 하시는 거죠?
그렇죠.
음,
그건 이제 어린이들, 마을 어린이들이 한 거고요.
음, 어린이들. 음, 야, 이거 완전히 그 퍼레이드처럼 마을 그 청학동 골목 곳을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그렇게 하는 거군요. 풍물단이나 합창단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만 설명을 줄 수 있을까요? 어떻게 생겨나서 어, 지금 이제 맹연습하고 계신 거죠? 축제까지.
이제 매주 화요일 날
네.
음,
저녁에 이제 여섯 시서부터 연습을 하는데요.
음.
초급반은 이제 여섯 시서부터 일곱 시까지 하고,
음,
네.
이제 한 삼십 분간은 이제 같이 또 서로, 음, 잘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과 조금 어우러지는 시간도 조금 같이 있어요.
음,
이제 가르쳐 주느라고.
어.
네.
풍물단은 그 초기 그 만들어질 당시하고 지금의 그 규모로 비교하자면 어떻습니까?
그래도 저 모르는 분들이 많이 그 흥미가 있으니까
네.
음,
음.
들고 가입은 어떻게 하냐, 뭐 하냐 그래가지고 아예 그 홍보 포스터를 해가지고 현수막을 걸었었어요.
아, 어, 포스터까지. 어,
아,
그랬더니 이제 관심 있는 분들이 좀 좀 더 많이 늘은 것
음, 많이 오세요.
많이 드셨어요?
같아요.
음,
예, 예, 예.
어. 합창단은 그러면 좀 어떠, 어떻게 운영되는지 말씀.
합창단은 매주 월요일에 연습을 하고 있고요.
음,
음.
어, 지금 이제 시월 십이일 그 행사에 지금 그 선보일 곡들을 다, 다듬고 요즘
음.
음,
열심히 연습들을 하고 있어요.
이분들인가요?
네, 그거는 작년에 이제 연수구청 대강당에서 저희 그 마을공동체 학습 발표회 때 우리 합창단이 처음으로 공연을 한 사진입니다.
네. 어.
어, 우리 자체에서 주최해서 한 행사인데
아,
음,
네.
그 거기에 합창단 공연이 이제 작년에 처음으로 예, 한 거고,
음.
음,
올해는 이제 여기 바로 이 장소에서 연수구 주민참여예산 지역 총회 때
네. 음,
네.
저희 합창단이 여기서 또 그 공연을 좀 같이 했습니다.
음,
음. 자, 미주양.
네.
네. <laughs> 축제 작년에 봤어요?
네.
봤어요. 어땠어요?
엄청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뭐뭐 했어요?
그림 그리는 거하고 글짓기 했던 거 상 받고
미주양은? 그림 그리는 거. 음.
음,
상 받았어요?
전시하고 음, 저 한 번은 받았었던 것 같아요.
음,
오, 그래요? 또?
그리고 거기서 이렇게 먹거리 마당도 있어서 맛있는 것도 있었고 연이나 페이스 페인트 뭐야 페이스 페인팅처럼
음,
음, 막 하는
어,
이렇게
거?
어,
음. 그런 것도 있어요?
네, 체험하는 것도 있었어요.
음,
어,
그거는 이제 매년
음,
네.
그림 그리기 대회하고 글짓기 대회는 매년 있어요.
네.
음,
아,
그리고 그 시상식 때는 마을의 경로당 회장님들이 나오셔서
어,
음,
마을 어른들이 또 아이들에게 그 격려를 해주시는 거를 보고 아이들이 또 마을에서 좋은 추억을 만들어가는
음, 네.
네.
우리 마을에 어떻게 보면 또 전통, 새로운 전통을 하나 만들어가고 있는 거거든요.
음,
예.
음.
그리고 이제 그 작품들은 그 행사장에다 게시가 됩니다. 예.
음, 홀레씨.
아, 그래요. 전통 혼례식도 올해 함, 하나요?
음,
예, 전통 혼례식이 이제 우리 느티나무와 함께하는 마을 이야기의 어떻게 보면 백미예요.
음,
그렇죠.
예,
어.
그럴 것 같아요.
마지막 이제 지역 주민들이 그 축복 속에서 거행이 되는 거라서.
어,
예.
오, 야. 그 세 번은 어떤 어떤 결혼식이었는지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첫 해에는 그 혼인 오십 주년을 맞이하신 그 할아버지 할머니 계셨어요, 저희 마을에.
맞으시.
음.
음,
근데 이분은 이제 금혼식이잖아요, 오십
금혼식.
음,
주년이.
네.
그래서 금혼식을, 어, 이 전통 혼례로 올리면 좋겠다.
음,
음.
어르신들이 아마 옛날 생각들이 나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들 좋아하시고,
그렇죠.
음,
어.
이제 두 번째는 그 저희 그 진-, 실제로 느티나무에서 처음 만난 두 부분, 신혼부부가,
어, 어,
오.
예, 신랑 신부가 다른 마을에서 왔다가 서로 만난 거예요.
의미 있다. 어,
만나서 저희 느티나무 아래서 눈이 맞아가지고, 예.
오. 와, 영화, 영화네, 영화.
그래서 그
야.
어, 어,
해에 혼인을 하고 혼인식도, 예, 혼례식도 이제 여기 느티나무
어,
야.
골목에서 우리 마을 주민들 축복 속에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됐고요.
음,
축제 날 결혼식 자체를 한 거예요, 그분들이.
그렇죠. 아예.
어,
야.
예.
맞춰서. 어,
그리고 작년에는 이제 오십 대 부부신데 아직까지 혼례식을 못 올리고 사셨던 분인데
음,
네.
이제 마을 주민들의 축복 속에서 느티나무로 전통 혼례로 혼례식을 올리시고, 근데 이제 올해 전통 혼례는 네 번째가 되고
네. 이제 했던 게 이번에도 있는 거죠? 네.
음,
지금 이제 접수를 지금 받고 있는 중입니다.
이번엔 어떤 분이?
그래서
아, 그래요?
음,
접수가 들어오면 이제 운영위원회에서 심의를 해서 어떤 분으로 해드릴지 결정을
아,
음, 정말 이런 거가 정말 어떻게 보면 굉장히 뜻깊고 어떻게 축제의 진짜 백미라고 할 수 있겠네요.
합니다.
음,
어, 지금 각종 공연, 길놀이 포함 뭐 이런 것들과 그다음에 체험 프로그램,
올해도 일단 나무 목걸이 만들기 있는데 이제 느티나무가 이제 오백 년 넘은 느티나무잖아요.
나무 목걸이 만들기.
근데 이게 이제 가끔 가지치기를 하면 느티나무가 이제 그 가지치기 한 것들이 나와요.
네. 네.
그럼 그거를 잘라서 나무 목걸이를 만들면 일단 오백 년 수령이 넘었으니까 이건 장수 목걸이잖아요.
음,
예, 그런 나무 목걸이도 만들고, 그다음에 이제, 어, 오엑스 퀴즈는 누구나 참여해서 왔다 갔다 줄만 잘 서면
어,
음,
나중에 상품이 굉장히 많아서, 예, 상도 받을 수
아,
어, 이야.
있고요.
그 저기, 저기도 있다 그러셨죠? 행운권 추첨, 경품. 야, 이런 거 사람들이 좋아.
음,
<laughs> 야, 정말 근데 프로그램이 굉장히 많습니다. 공연과 체험 프로그램, 그다음에 뭐 전통 혼례식도 있고, 예, 시월
이걸 십이 일 토요일입니다.
십이일.
십이일 토요일 날 열 시에 시작합니다. 예, 많이 많이 보러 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옆에 남구니까 남구 사시는 분들도 <laughs> 부모님 모시고 오시면 되겠네요.
아, 저는 모시고 오겠습니다.
예, 그래요.
이런 활동들 하시려면 이렇게 후원?
음.
이런 것도 만만치 않게 좀 지원?
어떤, 어떤 비용으로 이걸 하실 수가 있는 건지.
예, 어떻게 하고 계시나요?
근데 핵심 역할을 하시는 이제 운영위원분들이 계세요.
음,
네.
이분들이 이제 월 약정하신 회비들이 있어서 그 회비하고, 그리고 이제 저희들이 느티나무와 함께하는 마을 이야기 축제나 이런 마을 행사 할 때는 지역 주민들이 십시일반
음. 네.
음,
이제 자기 이름을 걸고 하는 축제라고 생각을 하시고,
아.
어,
어, 이제 후원금을 내주시기도 하고, 또 마을에 있는 상가나 이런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어, 조금씩, 예, 그렇게 해서 그걸 모아서 그 느티나무 행사 때 음식도 장만하고, 그날 오셔서 드시는 거는 다 무료니까,
네. 오. 아. 네.
음,
어.
예, 그렇게 해서 그 비용으로 이제 모든 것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태고요.
네.
늘
음.
저 정말.
주민들에게 고마운 마음이 들죠.
야, 정말 쉬운, 쉬운지 않은, 예.
터가 좋은 것 같아요, 터가.
어, 아니, 터가 좋아, 근데.
<laughs> 예, 터가 좋은 것 같아요.
이런, <laughs> 이런 모든 프로그램들이 바로 이분들, 이분들의 도움으로, 예, 이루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여기서 그 저희 윤 대표님이 천사라고 부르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 이 마을과 이웃을 사랑하는 천사들이라고 작년 기준 천칠백팔 명이 후원을 해주셔서 지금 이렇게 그 리플렛 한 면을 다 쓰셔가지고 이름을 다 올리셨어요.
음, 와. 음.
이번에 이천팔 명이 목표라고 들었어요.
음. 음.
굳이 이천팔 명인 이유가 뭔지 미준양 알아요?
네. 마을 안에 있는 천사분인 천사 명, 마을 밖에도 천사분이 천사 명 이렇게 해서 이천팔 명이 되는 거예요.
음. 아.
작년이 천칠백 명이었으니까 이천사 명 가능하겠네.
음. 어, 어, 가능한 숫자네요.
어, 그럼 가능할 수 있어요.
음.
꼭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미추홀릭이 도와드립니다.
예, 도움이 될까 모르겠지만 <laughs> 네, 일단은 작년에 이렇게 도와주셨던 분들, 예, 우리 이렇게 남았습니다.
음.
다시 한번 자, 이렇게, 음, 이렇게 많고, 그리고 올해 또 도와주실 이천팔 명의 천사분들에게 예, 그냥 감사 인사라도 한번 한 말씀씩 해주시죠.
네. 음.
네, 느티나무 천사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느티나무와 함께하는 마을 이야기 축제가 시작된 지 어느덧 오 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동안 마을 주민이 주인이 되어 스스로 만들고 즐기고 나누는 축제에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느티나무 천사 여러분의 정성과 따뜻한 사랑의 힘으로 우리 마을 축제가 매년 조금씩 발전하고 있습니다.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느티나무 할아버지께서 건강과 축복을 내리시기를 두 손 모아 빕니다. 고맙습니다.
와, 어우, 이렇게, 이렇게 멋진 멘트를.
어, 목소리가 좋으세요. <laughs>
<laughs> 저 단장님도 한번 천사분들에게 하실 말씀 간단하게 한번 해주시죠.
예. 예, 올해 이천십삼 년에도 함께해서 멋진 추억을 만드는 좋은 행사가 됐으면 하고 꼭 그 자리에 만남의 축복으로 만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음. 아, 아.
예.
감사합니다.
자, 미주 어린이
<laughs> 미주, 미주 양이 지금 눈치 보다가 나랑 눈이 딱 맞추셨어요.
눈치 볼 거 없이.
<laughs> 미주 양, 어, 우리, 어, 마을 우리 이렇게 잔치할 수 있도록, 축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들에게 우리 미주 양의 이쁜 목소리로 한번 말씀해 주세요.
음. 음. 음.
지금 되게 멋있는 음악 흐르고 있어요.
어...
음.
<laughs> 음.
안 들리지만 멋있는 말.
이천팔 명의 천사분들에게 정말 감사드립니다. 덕분에 저희는 아주 재미있는 축제를 할 수 있고 이렇게 천사로서 후원을 해주면서 와서 즐겁게 즐기고 가시면 더 좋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아.
와, <clears throat> 최고의 영상 편지가 될 것 같네요. 예. 야, 청학동, 인천광역시 연수구 청학동 오백삼십 년 된 음, 느티나무 아래서 수많은 즐거운 잔치들이 이루, 이루어지는 모습이 이제 불과 한 달 남짓 남았습니다.
음. 네.
어, 시간이 되는 한 저희도 와서 밥도 먹고, 아니야, 밥 준대. <laughs> 예, 구경하러 예, 오도록 하겠습니다. 느티나무 축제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이 있다거나 물어보시고 싶은 사항이 있으시면 어, 아래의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거나 아니면 청학동 마을학교 이렇게 검색하면 바로 이렇게 정보를 볼 수가 있습니까?
예, 청학동 마을 공동체 마을과 이웃 이렇게 치시면
네.
음,
예, 저희가 카페가 있어서 예, 카페에서 예,
카페, 블로그 카페인가요?
음,
예, 다음 카페.
다음 카페.
네.
예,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다음 카페에서 청학동에 관한, 아, 마을 공동체에 관한 여러 가지 정보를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이번 오 회 느티나무 축제 성황리에 마치시길 어, 바라면서 다음에 <laughs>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본 프로그램은 시민의 손으로 만드는 신문 인천인이 후원합니다.